너는 동네에서 부모님도 살고 너도 살고 형도 살다면 가족도 산다는 놈이 이런 얘기가 이렇게 나가고 가면 좋겠냐? 안녕하세요. 저는 그 캐나다에 대해서 환상을 갖고 좀 있었어요. 캐나다 이민 오기 전에도 그랬고 이민 와서도 한동안 어, 캐나다는 굉장히 좋은 나라고 선진국이고 여기 사는 분들은 선량할 거다. 왜 그러한 환상을 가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랜 동안 그러한 환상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실제 체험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환상들이 조금씩 이제 사라지는 거죠. 이제 사실 캐나다가 지금까지 뭐 경험해서 좋다라는 건 맞는데 그런 환상을 무참히 깨준 사건이 있었어요. 깨버린 사람이 있었죠. 사실 제가 만나지 말았어야 될 사람, 바로 캐나다 사기꾼입니다. 제가 그 사기꾼을 만나게 된 것은 사실은 이 친구는 렌트를 주로 하면서 하는 사기꾼이에요. 집을 이제 렌트를 한다고 그래서 tenant 찾는다고 해서 이제 그걸 했는데 그 사람이 연락을 왔어요. 전체적으로 방이랑 안을 한번 둘러볼 수 있겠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쭉 보여주었죠. 그랬는데 이제 이 친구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나만 괜찮으면 계약서에 사인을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뭐 필요한 거 뭐 다 준비해 왔어요. 체크도 준비해 왔고 두 명의 레퍼런스가 필요하거든요. 그것도 준비해 왔고요. Landlord 연락처도 가져왔어요. 현재 지금 식구들도 다 가족들, 부모님들 여기 같은 동네에 사시고 지금 현재 있는 집은 자기 형 집에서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형 집에서 집을 좀 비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부득이하게 좀 급하게 집을 찾고 있는 중인데 마침 매칭이 됐다라고 하면서, 캐나다에서도 렌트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뭐 좀 일부 있어서 더블 체크는 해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실질 그런 건지. 그래서 전화를 해서 그 일단은 그 landlord가 현, 형인데 형한테 연락을, 형이 진짜 사는지 뭐 한지 이렇게 물어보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리고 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 그럼 뭐 그건 확인이 됐구나. 뭐 그 형한테서 뭐 동생에 대한 나쁜 얘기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사는지 안 사는지 정도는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해서 확인했고, 그 다음에 레퍼런스로 해서 받은 전화번호도 연락을 했죠. 대부분은 자기 지인들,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분 통해서도 사실 객관적인 어떤 정보를 얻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뭐 이제 일단은 존재한다라는 뭐 그런 거 정도는 알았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은 그 전화번호, 저한테 주었던 전화번호들이 전부 여기 전화번호예요. 제가 사는 동네 전화번호. 그러니까 지역 주민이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 사시고, 그래서 저는 좀 뭐 마음이 조금 좀 편안했죠. 왜냐하면 이 동네도 굉장히 작은 동네이기 때문에 어떤 나쁜 소문이 있으면 금방 또 퍼지게 될 것이고, 좋은 소문도 금방 퍼지고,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동네에서 뭐 나쁜 짓을 할까 뭐 그런 생각이 일단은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아 뭐 그렇다 그러면은 lease contract에 사인을 하자. 원래는 이제 캐나다에서는 월세를 줄 때, 여기는 이제 전세라는 개념이 없고요. 월세를 주거든요. 근데 월세를 줄 때는 꼭 체크하는 것이 크레딧 체크를 해요. 그 사람이 신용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현재 landlord가 아니라 그 이전 landlord 연락처도 받아요. 왜냐하면 현재 landlord는 어떻게든 이 친구가 문제를 야기하고 있으면은 어떻게든 빨리 내보내고 싶은 상황이기 때문에 나쁜 얘기를 안, 해, 안 해요. 사실 나쁜데 나쁜 얘기를 안 해줘요. 그래서 만약에 그 이전에 landlord하고 통화를 해서 하게 되면은 그 landlord는 정말 나쁜 경험이 있었으면 이제 그대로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이제 저는 동네기 때문에 순진하게 빨리 믿었죠. 크레딧 체크도 안 했어요. 그 이전에 살았던 landlord 연락처도 확인도 안 했고, 믿고 살아야 되는 것이 좋은 건데 하여튼 그렇게 사인을 했습니다. 도시에서는 뭐 그렇게 다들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사인해서 한 부 주고 내가 한 부, 제가 한 부 갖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잘 지내보자. 이제 그 친구가 그 좀 급하니까 일찍 그 짐을 드려도 되겠느냐고 그래서, 그래서 뭐 그렇게 하라고, 어, 일찍 들어와도 된다. 어, 뭐 추가 경비 없어도 된다. 그냥 그렇게 해라. 뭐 그렇게 하면서 했고, 그 친구는 바로 이제 deposit이라고 우리는 하죠. 그래서 보증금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이 보통 이제 두 달 거를 보통 주는데, 저는 그냥 동네에서 그냥 한 달 거만 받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달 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거 줘라 그랬더니 한 달 걸 주었어요. 근데 이제 자기는 체크로 가지고 왔다고 그래서 체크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의심 없이 체크를 그냥 받았어요. 캐나다 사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거 체크를 money order check를 받는 데는 은행에서 그 보증한 체크를 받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저는 그냥 가존 대로 그거 확인도 안 하고 그랬는데, 계약 딱 체결하고 난 뒤에 짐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체크 주니까 저는 이제 그걸 갖다 캐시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은행에다 넣었죠. 그리고 일주일 지나니까 은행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이 체크 바운스 체크라고, 부도수표라는 거예요. 부도수표. 그러면서 저한테 그 커미션 사십 달러를 내야 된다고, 부도수표 들어왔기 때문에, 넣었기 때문에. 예상치 않은 일이 발생했죠. 아, 이거 뭐냐, 어찌 된 거지? 하고 이제 집에 와서 그 다음에 그 친구를 연락을 하고 내 이래 이래 했는데 이 부도수표라고 하더라. 그랬더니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면서 아우, 그 뭔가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다고 한번 자기 확인을 해서 그냥 현금으로 그냥 뽑아다 갖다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그렇게 하자. 뭐 한 사, 오일 정도면 된다라고, 뭐 걱정하지 말라고, 뭐 안심이 되었죠. 그래서 사, 오일 지나서 현금을 받아야 될 때 됐는데 약속을 안 지켰어요. 나타나지가 않았어요. 보증금도 안 내고. 연락이 잘 안 되니까 여러 차례 연락을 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아, 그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아, 너무너무 미안한데 지금 일이 좀 굉장히 바쁜 일들이 많이 급하게 생겨서 아, 제가 그 약속을 못 지켰다고 그러면서 고민 안 해도 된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그걸 며칠 내에 다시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꼭 약속을 지켜라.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뭐 약속 지키겠다는 날짜 또 약속 어기고 안 나타났죠. 그래서 나중에 또 확인하고 어렵게 연락을 해서 하고 이제 이제 분위기가 이상한 거 알겠죠. 저는 이제 느꼈죠. 아, 이건 이상한 놈이다. 이건 뭐가 문제가 있는 거다. 저한테 주었던 그 체크며 이런 것들, 보증금이면 이제 한 달치 월세까지 다 체크를 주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다 이제 부도 수표니까 저한테는 돈이 한 푼도 안 들어온 상태잖아요. 아, 근데 이제 이 친구는 그런 거예요. 현금을 인출하려고 했는데 뭔가가 문제가 되어서 시내에 가가지고 지점에 가가지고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일, 이 주만 더 뭐야 시간을 달라라는 거예요. 뭐 달리 대안도 없고, 그 다음에 자기가 바쁜 일 스케줄이 다 있으니까 사실은 뭐 이 동네에서 어 지사가 나가려고 하면은 한 시간 십 분 정도를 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상황도 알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빨리 서두르면은 주말에 나가서 일주 내에 해결을 하고, 만약에 그것이 안 된다고 하면 한 일주만 더 시간 여유를 달라. 뭐 그렇게 하면 시간이 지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주가 지났는데 기대는 안 했듯이 뭐 연락이 없었어요. 이 주 지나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이제 그런 변명도 안 해요. 뭐 부도사표 났긴 하는데 뭐 언제 줄게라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월급 받아서 줄게 이제 뭐 그러는 거고. 아, 이건 아니다. 이제 직감을 하고, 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이제 약간 이제 느낌이 좀 안 좋은 느낌이 오잖아요. 얘는 뭐 피하고 다니고 그다음 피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아, 이제 뭐 내놓고 오는 거예요. 뭐 이제 아, 나 뭐 돈 없다라고. 계약은 끝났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는데 뭐 벌써 뭐야 그 한 달이 지나가고 그 다음 달 것까지 이제 월세 내야 되는 시간이 넘었는데 그것도 물론 안 내고, 돈을 못 받아서 서운한 것보다는 어떻게든 쫓아내야 되는 것이 가장 최선이거든요. In 캐나다에서는. 여기는 landlord하고 tenant하고 분쟁이 일어나는 거 많아요. 그 분쟁을 조정하기 위한 그 중재위원이 존재를 해요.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중재가 되면은 좋은데 안 됐다 그러면 코트. 어, 이 코, 이게 지금 코트인데요. 지금 보게 되면은 뭐 Provincial Court of Alberta. 자기 지역 내 코트에 와서 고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법정 판사로부터 판결을 받아서 집행을 하는 그런 절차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분쟁조정위원회가 공정한 판단보다는 tenant는 약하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는가 봐요. 그래서 tenant 편을 참 많이 들고 모든 케이스에서 tenant 손을 들어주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분쟁위원회 가도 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법정에 가서도 마찬가지고요. 법정에 가려고 하면은 일단은 고발을 해야 되잖아요. 고소장 접수해야 되고요. 근데 이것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이제 저같이 원어민이 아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법정 통역사를 써야 되고 변호사를 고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이 얼마나 갈지도 모르는 것이고, 그때까지 이 친구는 그냥 집에서 그냥 사는 거예요. 돈 한 푼 안 내고. 이런 상황을 저는 이런 이제 그 줄거리는 알거든요. 근데 저보다 그 친구는, 그 사기꾼은 더 잘 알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자기에 대해서 뭐 불만이 많으면 법원에다가 신고하라고. 뭐 분쟁조정에는 얘 가봤자 뭐 자기가 이길 거고, 가장 확실한 것은 법원에 가가지고 고소를 해야 된다라고. 그것이 언제 걸릴지 몰라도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이 코트도 알게 됐어요. 제가 여기 살면서도 이게 provincial building이라는 정도는 알았는데 여기에 코트가 있다라고 생각은 못했고 있을 거라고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뭐 저한테 저하고 같이 이렇게 가봐야 될 일이 없었던 곳이니까. 그러면서 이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주 편안하게 친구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대화하는 투로. 어, 그 코트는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오픈하니까, 그리고 그거 어디 위치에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거기 가서 그렇게 하면 된다고 자세히 저한테 자기를 고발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자기를 고발하고 자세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 코트도 알려주고 다. 무슨 백이 있어서 무슨 그 믿는 바가 있어서 얘가 그렇게 자신만만할까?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아니, 이거 보통 내기를 만난 게 아니잖아요. 마침 선수를 만난 거다. 이거 프로를 만난 거다. 캐나다에는요, 돈 한 푼 안 내고 그냥 오랜 동안 평생 살아보겠다라는 렌트 사기꾼이 꽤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은 잘 알아요, 그 시스템을. 그러니까 landlord가 화가 나고 절차를 밟아가지고 가도 크게 자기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한번 그 자리를 안착을 하면은 나가지를 않아. 이제는 그 landlord는, 집주인은 그 순간부터 발이 묶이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정말로 학을 떼는 거예요. 학질, 학을 떼는 거예요. 학질. 그 다음부터는 누구한테 믿고 세입자한테 집을 내주겠다 그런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분쟁위원회 가도 자기가 자기가 잘못 있어도 그냥 뭐 뭐를 어떻게 하든 간에 자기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알고, 법원에서 판결이 나와서 오랜 시간 걸려가지고 판결이 나왔는데 자기한테 돈을 내라고 해도 나 돈 없다고 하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 법정 싸움이 이루어지는 내내 자기는 그냥 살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은 법정 가고 뭐 가는 것이 아무런 도움되는 게 없어요. 오직 한 가지, 저놈한테 한번 그래도 잘못했다라는 거 좀 알려준 정도. 그거 외에는 완전히 상처투성이죠. 근데 그런 선수들이 많아요. 어, 이런 선수들은 눈 한 번 눈도 깜짝하지 않아요. 자기 잘못했다라는 생각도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 집이라는 개념은 강해요. 누가 와서 노크를 해도 문도 안 열어주고, 그 집주인이라고 해서 화가 나서 문을 열면요, 그대로 또 그걸 가지고 시비 붙어요. 그리고 뭐 자기 뭐 돈 안 낸다고 뭐 누가 뭐 하지. 아우, 정말로 대책이 없는 거죠. 근데 그런 프로 중에 프로를 만나면 정말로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가 싫어져요. 저는 이제 이 친구 통해서 그렇게 나쁜 경험을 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얘를 뽑아내지? 저는 이제 이걸 대충 조금씩은 아니까 그래서 항상 문서화를 해요. 언제든 법, 법정에 가든 아니면 아까 중재위원회 가든 그런 문서가 있어야 증거가 되지 않겠어요? 그 사람한테 이제 그것도 주고 전달하고 문자도 남기고 뭐 하여튼 증거가 될 만한 건 노력을 많이 하는데 아무런 개의치 않아요. 그냥 그 친구는 이미 경험으로 이런 문서조차 이렇게 인정을 못 받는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Landlord가 마지막에 중재위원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것이 뭐였냐면 퇴거 명령이에요. Eviction notice라고 해서 퇴거 명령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퇴거 명령을 내는데 eviction notice 해가지고 그한테 발송해주고 저도 킵하고 있고 하나 증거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겠는데 아니요, 전혀 뭐 그 개의치 않아요. 음, 뭐 너는 너대로 해라, 나는 나대로 한다. 그 와중에 뭐 자기들 짐을 사서 계속 하다가 집어넣고 지 혼자 산다고 그러더니 뭐 지 조카들 다 데려갖고 맨날 시끄럽게 하지. 뭐 돈 한 푼 안 내지. 뭐 맨날 뭐 시끌시끌하지. 이게 너무너무 이제 골치 아픈 일만 벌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절망에 빠졌는데 어떻게 하면 쫓아낼 수 있지? 얘는 분명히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문서화 작업을 전혀 거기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것이 없구나. 무슨 뭐가 증거를 확실하게 잡는 게 있을까? 어, 문서 위에 뭐가 더 있겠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꾀가 하나 생겼어요. 꾀가. 무슨 꾀였냐면 셀 폰을 이용하자. 제가 이제 그 친구하고 항상 이야기할 때마다 이제 들고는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그랬어요. 너 언제 돈 낼래? 아, 뭐 돈 없다라는 거야. 고소하라는 거예요. 그냥 저한테. 아, 그래? 그럼 내가 고발한다. 지금까지 뭐 문서가 다 있고 그러니까 뭐 알았다고 고발해라. 저도 편하게 이제 그 친구한테 배웠어요. 이제 편하게 화낼 필요 없고 편하게 그래 고발한다. 너 너하고 나하고의 지금까지 과정도 다 대화하는 것부터 해서 다 여기에 녹음을 다 해놨으니까 이것도 같이 내가 제출해서 같이 하마. 그랬더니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전혀 예상은 못했는가 봐요. 셀 폰에다 녹음했다는 내용을. 그러면서 제 셀 폰을 쳐, 내 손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무 말 안 하더니 올라가더라고요. 계단 타고 지 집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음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집 빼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지금까지 대화만 만약에 녹음이 됐다고 하면 자기가 인정했던 내용들 다 있고 다 있잖아요. 나가야 되는가 보다 하고 연락한 거겠죠. 그래서 이제 텍스트 넣어서 언제까지 나가겠다. 물론 뭐, 뭐 마무리 해놓고 나갔겠어요. 난장을 해놓고 갔고. 근데 하여튼 뭐 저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게. 왜냐? 쫓아냈잖아요. 얘가 안, 끝까지 안 나가고 있다고 하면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잖아요. 그때까지 계속 그놈을 봐야 되고 시끄럽기도 하고 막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쫓아내 이제 나간다고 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몇 주는 걸리긴 했어요. 돈 못 받은 거 뭐 한 오천 불 되는데 아무 상관없어요. 아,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놈을 쫓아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제 그때 eviction notice 주고 나서도 안 나가길래 내가 알씨엠피, 한국말로는 한국에서는 경찰이잖아요. 경찰에 너 죽어보야 불법 점유로 해서 이제 리포트 하겠다 그래도 뭐 하라는 거고 뭐 뭐든 말이 안 먹혀요. 그래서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쫓아 이제 나가긴 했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건데, 그러고 나서 한 이 년이 지났네요. 이 년 지나서 이제 한동안 좀 잊어버리고 뭐 그랬죠.
동네 사니까 언젠가 만날 수 있겠다 싶긴 했는데 이 년 지난 뒤에 하드웨어 스토어에 가는데 우연히 거기 주차장에서 그 녀석을 만났어요. 근데 제가 잘 아는 Canadian 친구하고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이제 오랜만에 Canadian 친구하고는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반가워가지고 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포옹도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지내. 이 친구는 옆에서 둘이 가까운 거 보더니 살금살금 돌아서 이렇게 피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하고 같이 이제 친, Canadian 친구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된 관계야 서로? 그랬더니 자기가 이렇게 하이어해서 쓰고 있대요. 좋은 친구 아니야, 조심해야 돼. 그 한마디만 했어요. 다른 얘기는 안 하고. 그러고 난 뒤에 다시 그 Canadian 친구를 이 주쯤 지났는데 또 길에서 만났어요, 우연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됐어? 그 친구? 그랬더니 잘랐다고. <laughs> 잘랐대요. 아우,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너무 이 친구가 참 고마운 거예요. 그 내가 마음속에 은혜 졌고 그런 것들이 그냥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이 친구를 어떻게든 한번 응징을 해야 되는데 응징할 방법이 없었거든요. 뭐 법원에다 해도 응징할 방법이 없죠. 뭐 중재위원도 안 되죠. 근다고 그래서 페이스북에 이 동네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다가 올리는 것은 사생활 관련된 뭐 프라이버시 관련돼 가지고 논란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또 그걸 또 못하죠. 아니, 세상에 그 친구한테 내보낼 때 야, 너는 동네에서 부모님도 살고 너도 살고 형도 살다는 가족도 산다는 놈이 이런 얘기가 이렇게 나가고 가면 좋겠냐? 아, 좋지도 않을 텐데 왜 해결을 안 하냐? 아무리 이야기해도 전혀 들은 채도 없는 녀석이잖아요. 그 친구는 지금 아마도 짐작컨대 어떤 landlord를 정말 힘들게 하고 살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그 렌트만 사기치고 다니는 프로 사기꾼들이 있어요, 캐나다에서. 그래서 그 tenant 준다라는 것이 조심하셔야 되고 정말 이런 경험이 없으시길 바랄게요. 캐나다 렌트 사기꾼 참 고생했던 이야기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